어, 예, 여러분 저 삼 차시, 육 주 삼 차시 공부를 또 하도록 합시다. 아, 일 차시와 이 차시에 어, 그 신소설과 아, 뭐였죠? 제목이? 여러분 <laughs> 난 봐야 되겠네. 어, 신소설과 <laughs> 계몽적 논설을 중심으로 어, 연의와 근대성을 어, 살펴보았는데, 음, 뭐 그렇게 심각하게 그 자료 어, 밑줄 그어가면서 어, 보고 그러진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 관심 있는 친구들은 어, 매우 좋은 자료니까 아, 살펴보는 건 괜찮겠고, 여러분 이제 한 학기에 그 되게 십팔 학점 정도 수업을 하죠. 비대면 어, 수업이 계속되기 때문에 에, 여러분 수업 부담이 상당히 많을 거고, 그래서 어, 그냥 마음 편하게 에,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중간 시험하고 기말 시험은 늘 보기 전에 에, 내가 그 범위를 좀 음, 이렇게 일러줄 것이고, 그러니까 너무 그 신경 쓰지 말고 에, 좀 편하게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음, 아마 이번 학기도 지난 학기처럼 어쩌면 그 성적평가의 영역을, 범주를 어, 교수들 재량으로 좀 더 넉넉하게 줄 것 같으니까 뭐 성적에 대해서 크게 에, 걱정하지 말고 공부를 좀 하는 걸로 합시다. 자, 삼 차 시는 이제 그 임화문학, 그러니까 이제 이십 년대로 넘어오는 거예요. 어, 이십 년대에는 어, 이제 그 조선 프롤레타리아 문학가 동맹이라고 하는 까프, 줄여서 까프라고 하는데, 에, 이 까프라고 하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 그 목적의식이 강한 문학, 아, 그러니까 이 목적의식이라고 하는 이거예요. 어, 천구백, 자, 이제 천구백십 년대 넘어가고 이십 년대 가면 이게 다, 어, 그 젊은, 젊은 지식인들이 다 동경으로 유학을 갑니다. 그러니까, 어, 이 시기에 작가 지식인들은, 조선의 작가 지식인들은 다 거의 다 동경 유학생 출신들이에요. 음, 그리고 다 어떻게 하면, 어, 이 식민지 조국을, 어, 근대화시켜서, 어, 독립을 이룩할 것인가, 이것이 가장 큰 그 과제였어요. 어, 그런데 이제 이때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십 년대쯤 되니까 사실 문학은 어, 그 역사와 함께 가는 거예요. 어, 문학은. 그러니까 한국 문학, 우리가 한국인의 삶과 문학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학 속에는 한국인의 삶의 양상과 아, 이제 어떤 사상의 흐름이 에, 에, 상당하게 반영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전제가 성립하는 거예요. 어, 문학을 통해서 어, 당대, 에, 당대 한국인의 삶과 사상의 흐름을 어, 살펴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역사, 한국사와 함께 한국 문학사는 같이 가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이 시기에 조선의 작가들, 지식인들의, 에, 지식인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어, 나라를 우리가 되찾는 것은 뭐 두말할 여, 여지가 없는, 음, 두말할 여지가 없는 과제다. 그런데 이제 이 사람들은 이제 임하를 비롯한 이 까프의 성원들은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 그러면 나라를 일본 제국주의자들로부터 나라를 되찾은 이후에 만들어갈 나라는 그럼 어떤 나라냐 이거죠. 아, 그러니까 어떤 나라를 만들 것인가? 어, 당연히 그 나라를 뺏기기 이전에 봉건 사회로 갈 수는 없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면 어떤 사회를 만들 것이냐를 이제 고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또 두 가지로 나눠진 거예요. 그러니까 국권을 상실하고 나서 어, 작가 지식인들의 그 행위 양식은 크게 두 갈래가 있었잖아요. 되면 무장 독립투쟁을 통해서 어, 나라를 되찾자라고 하는 하나의 흐름이 있었고, 그 다음에 무장 독립투쟁은 일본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그런 방식을 통해서는 너무나 희생이 많다. 아, 그러니까 우선 준비를 하고 교육을 통해서 실력을 갖추고 여러 방면에서 우리가 실력을 갖춘 다음에 나를 되찾는 방안을 모색해보자 라고 하는 이제 소위 준비론 쪽에 기울어지는 이런 흐름이 있었던 것처럼, 이 시기에 오면 이제 그럼 나라를 되찾은 이후에 만들 나라에 대한 고민에서 크게 어, 이를테면 어, 이 그 까프의 그 조선 프롤레타리아 문학가 동맹에 속해 있던, 아, 이십 년대는 사실은 이 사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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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흐름이 문학의 주된 흐름이었어요. 왜냐하면, 어, 동경 유학생이라고 했잖아요. 대부분 작가 지식인이. 그러니까 동경에 이때 마피, 어, 마침 그 사회주의 어떤 그, 동, 그 젊은 지식인들 사이에서는 사회주의라고 하는 어떤 이데올로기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어, 이렇게 받아들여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식민지 조선의 젊은 유학생들도, 동경 유학생들도, 유학생들도 바로 그런 어떤 시대적 그 조류를 이제 어, 가져온 거예요. 조선에 돌아와서. 그래서 나라를 어, 독립을 되찾고 난 다음에는 이를테면 이 자본가의 어떤 억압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노동자 농민을 해방시킨, 음, 해방시킨, 독립을 하되, 독립을 하되, 그런 사회주의적 어떤 어, 국가를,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어, 노동자 해방, 어, 뭐 농민 해방, 이런 민중 해방이라고 하죠. 이 민중 해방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우리가 천구백팔십 년, 어, 음, 팔십 년 오일팔을 경험한 이후에 또 급속하게 한국 문학에서 확장되기도 했어요. 또는 해방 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자, 그런데 바로 이십 년대에 어, 이 일단의 작가들은 이제 까프라고 하는 어떤 그룹을 형성을 해서 이제 문학을 이제, 에, 그, 자, 문학을 통해서 바로 이제 그러한 이데올로기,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어, 이데올로기를 이제 문학을 통해서 그려내고 있는 거예요. 자, 임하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자, 어, 임하는 천천히 갑니다. 이것도. <laughs> 어, 임하는, 아, 자, 어, 이제 천천히 가서 이것도 마음에 영 안 들긴 하는데. <laughs> 자, 봅시다. 하여튼 임하는 이거예요. 그 또 뒤에 이제 페이지는 많이 있는데, 아, 내가, 내, 내가 쓴 거 그리고 내가 잘 아니까 또 설명을 좀 쉽게 하지요. 어, 이 까프는 이제 나중에 대중화 논쟁이라고 하는 그 내부의 사상투쟁을 하게 돼요. 뭐냐면 처음에 이 까프의 그 지도자는 박영희, 김기진 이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 어떤 문제가 대두가 되냐면, 그러니까 이, 이 사람들은 어, 사회주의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그 이데올로기를 어, 자신들의 문학에, 시와 소설에 담아내야 되겠죠. 어, 그리고 어, 그것을 이제 누가 읽겠어요? 노동자 농민들이 읽겠죠. 어, 소위 프롤레타리아들이 읽을 것인데, 그러면 그 프롤레타리아들에게, 에, 노동자 농민들에게 이들의 문학을 읽게 해서 어떻게 하자는 것이냐? 격동시키자는 거예요. 어, 이, 이를테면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천구백십 년대부터 이렇게, 어, 어, 일본 제국주의자들의 조선 식민 지배가, 아, 그 강도를 더해가는 시점에, 어, 농민들의, 그러니까 농민들이, 예, 농토를 잃고, 어, 대지주의 소작인으로 편입되는 이제 그런 어떤 농촌의 그 궁핍화 현상이 일반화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작쟁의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이제 그런 상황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농민들에게, 그 당시는 그 당시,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사실은, 어, 대도시 주변에 일정하게 이제 그 노동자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상인들, 어, 상인들이 있었고, 나머지 대부분은 농민들이라고 봐도 돼요. 천구백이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사실은. 그러니까 이 까프의 작가들은 자신들이 생산한 문학을 농민 대중들이 읽고 자신이 어떤 처지에 있는지, 그러니까 이 대지주, 그 다음에 그 자본가 이 프롤레타리아들, 농민과 노동자들을 얼마나 구조적으로 억압하고 있는가를 깨닫고 그들에 저항하도록 할 것이 이들의 문학의 어떤 문제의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들이 쓴 문학이 어렵단 말이에요. 아니, 그 독자들인 어, 겨우 한글을 깨우친 노동자 농민들이 이들의 문학 작품을 접하고 난 다음에 아, 그렇구나. 이 대지주에 맞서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이렇게 노예처럼 어, 하루 종일 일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가을에 걷어들이면 추수를 하고 나면 그 절반은 어, 지주에게 바치고 나머지는 또 뭐, 뭐 수세라든가 이런 세금 다 가리고 나면은 어, 내 가족에게 먹일 어, 쌀밥 하나가 없더라 라고 하는, 이건 내가 어, 게을러서 그런가, 내가 무능력해서인가, 그게 아니라 이 대지주라고 하는 자본제 착취 구조로 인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우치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항하게 하는 것이 이, 이들의 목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시와 문학이 너무 어려워. 무슨 소리인지를 못 알아듣겠어. 그래서 이제 박영희와 김기진, 이 카프의 지도자들은 이제 어떤 문제를 고민하겠어요. 어떻게 하면 쉽게 이 우리들의 문학이, 이 문학 텍스트가, 아, 텍스트라니까 더 어렵죠. 그러니까 문학 작품이 이렇게 <laughs> 문학 작품이, 시와 소설이 이 독자들에게 전달돼서 그들이 또 그 내용을 주제로 쉽게 파악할 수 있을까? 이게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이게 사람은 이게 뭐냐면 대중화 논쟁이라고 해요. 대중화 논쟁. 그, 음. 자, 어디쯤 있을까요? <laughs> 어, 어디쯤 있을까? 한참 찾아야겠네. 너무 늦게, 늦게, 늦게 내가 또 잘못 만들어 놔갖고 늦게, 늦게 <laughs> 갑니다. 자, 그래서, 어, 자, 쭉 넘어가서 볼게요. 어, 얘기 이제 나오죠? 어, 그, 지금 이, 이 부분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어, 이, 그, 음, 어떤 이데올로기를 하나의, 에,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있는, 이를테면 어떤 사회주의 문학가 이 동맹에서, 어, 이 박영희나 김기진과 같은 그 지도자들은 어떤 아주 중대한 어떤 과오를, 에, 범하지 않는 한, 어, 그 결사옹위돼요. 어, 북한을 보면 상기하면 알겠죠. 물론 이때의 사회주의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북한의 상황과는, 아, 북한의 체제라든가 그 성격은, 어, 상당히 달라요. 다르지만 어쨌든 어, 이 소위 어떤 그 그룹 내에서, 어, 이념을 갖고 있는 그룹 내에서 그 지도자급에 있는 사람들이 아주 중대한, 중대한 어떤 과오를 범하지 않는 한 그 자리에서 쫓겨나거나 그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소위 대중화 논쟁을, 대중화 논쟁이 뭔지 설명을 했으니까 여러분 이해하겠죠? 대중에게, 독자 대중에게, 노동자 농민에게 어떻게 좀 더 쉬운 문학을 전달할 것인가, 이거죠. 그러니까 이 작가들이 시와 소설을 어떻게 좀 더 쉽게, 예, 그들이, 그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쓸 것인가, 아, 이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 그 사상투쟁이 벌어지면요, 원리 원칙을 견지하는 사람들이 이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젊은 임화가 동경에서 귀국해서 어, 이 박영희, 김기진과의 격렬한 사상투쟁을 통해서 이들을 어, 이제 물러나게 해요. 그래서 임화가 새롭게 에, 이 까프의 지도자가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어, 이제 임화, 그래서, 어, 우리 보통 이제, 아, 우리가 근대 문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임화는 하나의 에, 아포리아, 그러니까, 아, 이 반드시 읽고 해석하고 어, 극복해야 될 하나의 관문처럼 한국 문학에서 어, 생각, 여기고 있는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까프는 아까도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박영희와 김기진 같은 사람들이 초기 지도자였지만 나중에 그 대중화 논쟁과 함께 임화가 아, 새롭게 이제 리더가 된단 말이죠. 그런데 어, 임화는 사실은 시인이고 평론가였어요. 그리고 어, 이제 해방이 되고 난 다음에는 어, 이제 미군정이 들어온 거죠. 어, 최근에 내가 자료를 미처 준비는 못했는데, 어, 미군이 에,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어, 경복궁에, 그러니까 그때 조선 총독부가 있었죠. 어, 거기에 일장기를 꽂아놨는데, 이제 미군이 들어와서 일장기를 어, 접고 미군기, 성, 소위 성조기라고 하죠. 어, 별이 많아서 어, 미군, 미국기를 꽂는 그 사진을 어, 미군들이 이제 그 이번에 그 공개를 한 사진을 내가 봤거든요. 바로 그거예요. 임화와 같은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 조선 해방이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 그 일장기 대신에 성조기가, 즉, 어, 일본 제국주의자들 대신에 미 제국주의자들이 우리를 지배한 것에 불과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맹렬한 투쟁을 하다가, 어, 해주로 도망을 가요. 음, 저 해주로 도망을 가서 이제 또 공산주의 이데올로기를 문학을 통해서 또 논설을 통해서 이를테면 널리 어, 확산하는 그런 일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어, 육이오 전쟁이 터졌잖아요. 어, 이걸 북침이냐 남침이냐? <laughs> 아니, 남침이죠. 남침 그러면 남한이 침략했다. 이렇게, 이렇게 좀 그 어리석은 논쟁을 한참 한 적이 있었어요. 어떤 정권 때. 근데 어, 역사적 사실이 북한이 남한을 침략했죠. 그래서 우리가 남침이라고 하는 거죠. 하여튼, 어, 그래서 이제 그 육이오 전쟁 때 임화와 같은 이런 작가들도, 어, 소위 종군 작가가 되고 전, 전투에 에, 참여를 하는 거죠. 근데, 어, 삼 년 칠 개월 동안 끌었던 전쟁이 엄청나게 많은 그 사람의 살상과 파괴를 그 본 끝에 결국 휴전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이제 김일성이 자신의 어떤 정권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전쟁에, 자신이 일으킨 전쟁의 책임을, 전쟁이 패했잖아요, 결과적으로. 어, 그러니까 전쟁의 책임을 자기가 져야 되는데, 자기가 질 수는 없으니까, 자기가 져서는 안 되니까, 전쟁의 책임을 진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니까. 그래서, 어, 이 임화와 같은, 그 다음에 뭐 박헌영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자신의 반대 진영에 있는 사람들을 전부, 어, 미제의 스파이다, 이렇게 이제 에, 몰아서, 어, 다 죽, 죽였죠. 그래서 임화도, 어, 그렇게, 에, 죽음을 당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임화가 어떤 사람입니까? 그 간략하게 얘기, 이야기했지만 식민지 조선에서 일본, 일본 제국주의자들의 지배를 벗어나고, 어, 국가를 세우고자 했던, 자주 독립 국가를 세우고자 했던, 어, 그런데 어, 그, 그, 그 국가를 어떤 국가를 세울 것인가? 노동자 농민이 자본의 억압에서 해방된 그런 이제 나라를 세우겠다라는 하나의 이제 그것이 뭐 옳고 그른가 하는 것은 이제 각각의 관점의 차이일 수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그 가치 판단을 하자는 건 아니고, 어쨌든 임화를, 임화가 대표하는 이 까프, 조선 프롤레타리아 문학가 동맹이 천구백이십 년대와 삼십 년대 초반까지 조선의 문단을 지배했던 지배적인 하나의 그 문학, 사, 문학적 조류, 어, 그 사조였기 때문에, 그 다음에 거기에 직접 가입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또 동반 작가라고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그, 그 당시에 상당히 많은 작가들이, 시인들이, 어, 이런 어떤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 이 까프의 어떤 그런 목적의식, 그런 지향에 상당할 정도 동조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어, 그 민족의 비극인, 음, 육이오 전쟁과 그 다음에 그 이제 김일성이 전쟁을 일으키고 그것이 패함으로써 그 책임을 엉뚱한 사람들에게 책임을 지우는 바람에, 어, 이제 임화도, 어, 그 평생 자신이 염원했던 그런 어떤, 어, 사회, 국가를 만들지 못하고 결국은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고 말죠. 이것도 우리의 현대사의 비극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결국은 문학과 이데올로기와의 상관관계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 삼 차 시에서. 자, 어, 조금 넘기면은 이제 다른 이야기는 내가 그, 그동안에 했던, 한 이십 분 동안 했던 이야기들에 다 나와, 대중화론이 바로 그거죠? 아까 설명했던 거. 이 자료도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이 한 번만 보면, 쑥 넘기면서 보면 아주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내가 이제 글을 빼곡하게 써놨어요.
<laughs> 대중의 논쟁. 예, 대중이 요구하는 문학을 공급할 것인가, 대중에게 필요한 문학을 공급할 것인가. 아, 요거, 요것만 여러분 확인해 보세요. 자, 대중이 요구하는 문학은 누가 주장했겠어요? 박영희, 김기진. 음, 그러니까 좀 쉬운 문학을 제공하자, 요 얘기예요. 근데 임화와 같은 어, 젊은 이제 그 이론가들은 대중에게 필요한 문학, 어, 대중을, 대중에게 자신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예, 그것을 어, 깨우치게 하는 문학이 요구된다라고 원칙을 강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칙주의자가 이긴다고 그랬잖아요. 사상투쟁을 하면. 그래서 임화가 이제 박영희, 김기진을 물리치고 이제 이 카프의 예, 지도자가 됐다. 근데 임화의 뛰어난 점은 어떤 점이 있냐면 이런 사상투쟁에서 승리했다, 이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로 이거예요. 임화는 대중에게 필요한 문학을 강조했죠. 그런데 이 그 박영희와 김기진과 같은 소위 원로 이 그 지도자들이 강조했던 대중이 요구하는 문학, 좀 이를테면 좀 더 쉬운 문학을 실제로 창작했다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론, 임화는 이론에서, 그러니까 오랫동안 시를 계속해서 시를 쓰고 평론을 썼는데, 그러니까 시인이면서 이론가였는데, 어, 이런 이론만 어, 뛰어났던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자신의 시를 통해서 대중에게, 에, 노동자 농민에게 에, 그 필요한 그런 문학을 제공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도 매우 뛰어난, 한국 근대 문학사에서 매우 뛰어난 그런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요 뒤에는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 김기진 같은 사람, 그러니까 이 임화와 사상투쟁을 했던 그런 사람까지도 임화의 문학을 나중에는 엄청나게 이렇게 높이 평가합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오빠와 화로예요. 자, 볼까요? 요것만 보고 이제 끝내도록 합시다. 자, 아, 임화, 우리 오빠와 화로. 어, <laughs> 좀 단편 써서시니까 좀 길어요. 다는 아니고 조금만 보도록 <laughs> 천천히. 아주 성질하고는 안 맞습니다. <laughs> 내가 뭔가 잘못해놨을 거예요. 네, 하여튼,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러니까 문학, 이제 문학과 이데올로기와의 관계에서 사실 이데올로기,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사회주의 어떤 이념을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게 사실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어떤, 어, 어떤 그 사유 체계, 예, 그 사유가 체계화되어 있는 게 하나의 이론인 것이죠. 우리가 이데올로기 그러면 우리 사회는 우리가 이제 소위 레드 컴플렉스, 분단 체제 속에서 서로 상대 체제를 그러니까 이 분단 체제를 남이나 북이나 악용을 해서 어, 뭐 이쪽에서는 빨갱이라고 죽이고 저쪽에서는 미제 스파이라고 죽이고 이런 아주 그 잘못된 역사, 아, 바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데올로기 그러면 뭔가 아, 붉은 물 이런 이제 이미지를 떠오르기 십상이기도 한데 사실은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회 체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어, 문학은 어, 이건 내가 우리 일 주차 오리엔테이션 하고 그때부터 내가 설명했던 것이거든요. 문학은 작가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간에 당대에, 그러니까 작가가 아, 세계를 바라보는 하나의 관점, 이게 이데올로기예요. 어, 소위 가치관, 세계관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그 작가의 작품에는 어떤 형태로든지 녹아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우리 오빠와 하루를 보고 싶은데, 빨리 보고 싶은데 이게 너무 천천히 나와서, 어, 천천히 나와서, 어, 영 마음에 안 들고, 이식문학론은 그냥, 어, 시간이 없어 다 설명하지 못하니까 여러분이 에, 그, 질문, 질의응답에, 에, 요약하거나 질의응답하는 우리 작은 과제 낼 때 같이 검토해 보기로 합시다. 어, 되게 안 나오네. <laughs> 못 살겠네. <laughs> 이건 내가 피피티를 <laughs> 잘못 만들었어. 자, 이거, 어, 자, 근대, 근대, 근대 문학까지. 어, 이것도 보긴 보세요, 여러분이. 그, 지난, 어, 일 차시, 이 차시에 근대 또는 근대상이라고 하는 게 뭐냐 하는 거에 삼 차시에 또 설명을 또 더 잘 해놨네. 자, 여기까지만 봐야 되겠네. 자, 어, 이 뒤에 보면 그 우리 오빠와 화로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 사회주의 운동을 하다가, 아, 일본 헌병에게 체포되어 가는 그 오빠를 보면서, 어, 젊은 여성이 에, 그런 그 어떤 억압적인 상황에 좌절하지 않고, 어, 자신 역시 오빠의 뒤를 따라서, 어, 혁명 투쟁에 에, 이제 그 뛰어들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의를 가지고 있는, 에, 그, 그러니까 주제의식이 굉장히 뚜렷하죠. 어, 사회주의 이데올로기가 잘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서정성이, 예, 길들여 있어요. 드-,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 누가 읽든 간에, 어, 그 어떤 내용과 주제를 전혀 이해하지, 이해, 이해하지 못할 것이 없는 아주 쉽, 쉬우면서도 서정성이 있고, 그 다음에 카프카 강조했던 그런 어떤 주제의식이 잘 들어있는, 어, 이마시다. 아, 이런 것이죠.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육 주차 공부를 어, 모두 마치도록 하고, 어, 칠 주차에는 어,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천구백삼십 년대 문학을 공부하는데, 삼십 년대에는 어, 이제 순수 서정시, 순수 문학의 시대예요. 이게 역사가 헤겔이 그랬잖아요. 정반합으로 이렇게 역사가 나아간다. 아, 그러니까 이십 년대 한국 문단을 이런 목적의식이 강한 사회주의 문학이 상당한 어떤 그 이십 년대 문학을 대표했다면, 그것의 하나 반작용으로서 소위 순수 문학이 삼십 년대에 상당할 정도로 또 조선 문단을 어, 지배적인 어떤 문의 사조가 돼요. 근데 그것의 대표, 대표라고 하는 게 이제 그 시문학지고, 어, 시문학을 대표하는 시인이 영랑인 거죠. 그래서 영랑의 소위 순수 서정시, 삼십 년대의 순수 문학은 도대체 어떤 것인가를 이제 다음 주에 칠 주차에 살피도록 할 겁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